오늘은 2021년 12월 12일 대림절 제3번째 주일입니다. 승리자의 노래 하시겠습니다. 승리자의 노래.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그의 거룩한 이름을 송축하라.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며 그의 모든 은택을 잊지 말지어다. 그가 네 모든 죄악을 사하시며 네 모든 병을 고치시며 네 생명을 파멸에서 속량하시고 인자와 긍휼로 관을 씌우시며 좋은 것으로 네 소원을 만족하게 하사 네 청춘을 독수리같이 새롭게 하시는도다. 시편 103편 1절로 5절 말씀. 오늘의 성경 본문은 요한복음 9장 1절로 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길을 가실 때에 날 때부터 맹인된 사람을 보신지라. 제자들이 물어 이르되 랍비여 이 사람이 맹인으로 난 것이 누구의 죄로 인함이니이까? 자기니이까? 그의 부모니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이 사람이나 그 부모의 죄로 인한 것이 아니라 그에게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하심이라. 때가 아직 낮이매 나를 보내신 이의 일을 우리가 하여야 하리라. 밤이 오리니 그때는 아무도 일할 수 없느니라. 내가 세상에 있는 동안에는 세상의 빛이로라. 이 말씀을 하시고 땅에 침을 뱉어 진흙을 이겨 그의 눈에 바르시고 이르시되 실로암 못에 가서 씻으라 하시니 실로암은 번역하면 보냄을 받았다는 뜻이라. 이에 가서 씻고 밝은 눈으로 왔더라.
이는 주님의 복음 말씀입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제 저희는 대림절 세 번째 주일을 지내고 있습니다. 예수께서 빛으로 이 땅에 오시는 것을 기다리고 고대하면서 우리의 어둠 속에 있는 삶의 모든 약속과 열매와 소망과 기쁨을 예수의 이름으로 발견하고 누릴 수 있는 성탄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또한 지금 코로나로 인해서 오랜 시간도 지냈지만 7,000명이 넘는 사상 최대의 어려운 시기를 지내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요한복음 9장 말씀은 태어나면서 눈먼 소경을 고쳐주신 이야기입니다. 저는 설교를 준비하면서 오늘 여러분과 함께 한 가지 도전을 해보려고 합니다. 빛으로 오시는 예수, 어둠을 쫓으시고 우리의 눈을 뜨게 하시는 예수님, 그 설교를 오늘은 요한복음 9장 전체를 여러분들에게 읽어드리면서 특별히 요한복음은 고별 설교를 비롯한 예수님이 직접 설교하는 내용이 있습니다. 오늘은 메시지 성경을 중심으로 오늘 9장, 요한복음 9장 전체를 제가 여러분들에게 읽어드리면서 설교 말씀으로 대신하고자 합니다. 예수께서 길을 가시다가 태어날 때부터 눈먼 사람을 보셨습니다. 제자들이 물었습니다. 선생님, 이 사람이 눈먼 사람으로 태어난 것이 누구의 죄 때문입니까? 이 사람 때문입니까? 아니면 이 사람의 부모 때문입니까? 예수께서는 이렇게 대답하셨습니다. 질문을 조금 바꿔보자. 꼭 누군가 탓할 사람을 찾아서 이유를 밝혀보려고 하지 말고 질문을 바꿔 한번 생각해보자. 예를 들면 이 일을 통해 하나님께서는 어떤 놀라운 일을 하시려는가? 그러면서 앞으로 일어날 일들을 유심히 주목해 보는 것은 어떻겠느냐? 어두운 면보다는 밝은 면을 보게 되면 하나님의 시선으로 볼 수 있지 않겠느냐? 밤에는 아무것도 볼 수 없고 아무 일도 할 수 없지 않느냐? 그러나 해가 밝아 낮이 되면 무슨 일이든지 집중해서 할 수 있듯이 나는 이 세상에 나를 보내신 아버지를 위해 빛나는 일들을 찾아 열심히 해야 한다고 생각한다. 이렇듯 내가 이 세상에 있는 동안은 내가 세상의 빛이다.
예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시고 흙에 침을 뱉어 그것으로 반죽을 이겨서 눈먼 사람의 눈에 바르고 말씀하셨습니다. 실로암 연못에 가서 씻어라. 여기서 실로암은 보냄을 받았다는 뜻입니다. 그러자 눈먼 채 태어난 그 사람은 실로암까지 가서 씻고 앞을 보게 되었습니다. 이내 온 동네가 소란해졌습니다. 그 사람의 친척과 여러 해 동안 그가 거지로 구걸하는 모습을 보아온 사람들이 말했습니다. 이 사람은 우리가 아는 사람, 여기 앉아서 구걸하던 그 거지가 진짜 맞아요? 어떤 사람들은 그 사람이 맞는 것 같은데 하고, 또 다른 사람들은 같은 사람은 아니고 그냥 많이 닮은 사람인 것 같은데 라고 말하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이런 소란 중에 눈을 뜨게 된 그 사람이 직접 말했습니다. 저예요. 내가 바로 그 사람입니다. 이 와중에 어떤 사람이 묻습니다. 도대체 당신은 어떻게 눈을 뜨게 되었소? 그가 대답합니다. 예수라는 분이 진흙을 이겨서 내 눈에 바르고는 내게 실로암에 가서 씻으라고 말했습니다. 그래서 나는 그분이 말한 대로 해봤습니다. 죽자 살자 실로암까지 가서 눈을 씻었더니 이렇게 보게 되었습니다. 또 다른 이가 묻습니다. 그 사람이 어디 있소? 그는 모르겠는데요 라고 대답했습니다. 한참 동안 사람들이 웅성웅성 하더니 그 사람을 바리새인들에게 데려갔습니다. 왜냐하면 예수께서 진흙을 이겨 그의 눈을 고쳐주신 날이 하필이면 안식일이었기 때문이었습니다. 바리새인들은 기다렸다는 듯이 그 사람에게 어떻게 해서 보게 되었는지 위압적으로 따져 물었습니다. 당사자인 그 사람은 담담하게 대답합니다. 예수라는 그이 내 눈에 진흙을 발라 주시고 내가 실로암에 가 씻었습니다. 그랬더니 이렇게 보게 되었습니다. 바리새인들 중에 몇몇이 소리 높여 말했습니다. 그자는 하나님에게서 온 사람이 아닌 게 틀림없어. 왜냐하면 안식일을 지키지 않았으니 말이요. 그런데 다른 사람 중에는 반박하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악한 사람이 어떻게 하나님을 드러내는 이런 기적을 행할 수 있는지 설명할 길이 없지 않습니까? 그들 사이에도 의견이 엇갈렸습니다.
그들이 다시 눈멀었던 사람에게 말합니다. 당신이 당사자로서 제일 잘 알 터이니 정직하게 말해보시오. 그가 정말 당신의 눈을 뜨게 해 주었소. 만일 그렇다면 당신은 그를 어떤 사람이라고 증언하겠소? 그 사람은 단순 명료하게 대답했습니다. 그분은 예언자이십니다. 아무리 그래도 유대인들은 그 말을 믿지 않았습니다. 이제는 그가 처음부터 눈먼 사람이었다는 것도 믿지 않았습니다. 이쯤 되자 그들은 눈이 밝아져 보게 된 그 사람의 부모를 불러다가 물었습니다. 이 사람이 눈먼 자로 태어났던 당신 아들이 맞소? 그렇다면 그가 지금 어떻게 앞을 보게 된 것이요? 부모가 마지못해 대답을 합니다. 그가 우리 아들이라는 것과 그가 눈이 멀어서 태어난 것은 우리가 분명하게 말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가 어떻게 해서 보게 되었고 누가 그의 눈을 뜨게 해 주었는지는 전혀 모르겠습니다. 그에게 직접 물어보시죠. 그도 다 큰 어른이니 자기가 직접 말할 겁니다. 그의 부모가 이렇게 말한 것은 유대 지도자들이 두려웠기 때문이었습니다. 유대 지도자들은 예수가 메시아다라고 하는 입장을 취하는 사람은 누구나 회당에서 내쫓기로 이미 다 결정을 해놓은 상태였습니다. 그래서 그의 부모가 그에게 물어보시오. 그도 다 큰 어른입니다 라고 말한 것이었습니다. 그들은 눈이 멀었던 사람을 또다시 불러다가 다그쳤습니다. 오직 하나님께만 영광을 돌려야 합니다. 우리가 알교 그는 사기꾼이요. 눈 멀었던 사람이 대답합니다. 그 일이라면 나는 어느 쪽도 아는 것이 없습니다. 그러나 한 가지 아는 것은 내가 눈이 멀었었는데 이제는 볼 수 있다는 이 사실입니다. 바리새인들이 또 묻습니다. 도대체 그자가 당신에게 무슨 짓을 했소? 어떻게 당신의 눈을 뜨게 해준 것이요? 눈 멀었던 사람이 대답합니다. 내가 여러분들에게 여러 번 말했는데도 여러분은 도무지 듣지 않고 왜 자꾸 묻고 묻고 또 묻습니까? 혹시 여러분도 그분의 제자가 되려고 이러는 것입니까? 이 말에 바리새인들은 마구 호통을 쳤습니다. 너는 그자의 제자인지 모르겠으나 우리는 모세의 가르침을 엄격하게 지키는 모세의 제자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는 것은 확실히 알지만 이자가 어디에서 왔는지는 도대체 모르겠다는 것이 우리의 공식적인 입장이다.
눈 멀었던 사람이 놀라서 대답합니다. 참 놀라운 일입니다. 여러분은 그분에 대해 아는 게 없다고 하지만 그분이 내 눈을 뜨게 해준 것은 틀림없는 사실입니다. 누구나 알다시피 우리 하나님은 죄인들의 말대로 하시는 분이 아니라 누구든지 신실하게 살면서 그분 뜻대로 행하는 사람의 말에 귀를 기울이시는 분이신 줄로 저는 압니다. 저는 누군가가 날 때부터 눈먼 사람의 눈을 뜨게 해주었다는 이야기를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 그분이 하나님에게서 오시지 않았다면 어떻게 이런 일을 저에게 해 주셨단 말입니까? 바리새인들은 화가 나서 어디 먼지만도 못한 거지 주제에 어디서 감히 눈을 똑바로 뜨고 그따위로 말대꾸를 하느냐, 말대꾸를. 그러고 나서 그 사람을 거리로 내쫓았습니다. 그들이 그 사람을 내쫓았다는 말을 예수께서 들으시고 일부러 그를 찾아가 만나셨습니다. 예수께서 그 사람에게 물으셨습니다. 네가 하나님이 보낸 사람을 믿느냐? 눈 멀었던 사람이 말합니다. 선생님, 그분이 누구신지 제게 일러 주십시오. 제가 그분을 믿겠습니다. 예수께서 말씀하십니다. 내가 지금 인자를 보고 있다. 내 목소리를 알아듣지 못하겠느냐? 그 사람이 주님, 제가 믿습니다 하며 예수 앞에 무릎을 꿇고 엎드렸습니다. 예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이 세상에 온 것은 모든 것을 대낮같이 환하게 드러나게 해서 어둠 속에서는 확인할 수 없는 것들을 선명하게 구별하고 자신 있게 살도록 하려는 것이다. 하여 보지 못하는 사람들은 보게 하고 잘 본다고 하면서 자신도 헤매고 남들도 혼돈에 빠뜨리는 사람들은 눈먼 자로 폭로하려는 것이다. 몇몇 바리새인들이 옆에서 그분 말씀을 듣다가 시비조로 묻습니다. 결국 우리가 눈먼 자라는 말이요? 예수께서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정말로 눈이 멀었더라면 차라리 허물이 없었을 것이다. 그러나 너희가 모든 것을 잘 본다고 하니 너희는 모든 허물과 잘못에 대해 책임을 져야 할 것이다. 요한복음 9장 1절로 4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내가, 우리가 바로 그 사람 아닙니까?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께서 예수님을 알아보게 하시고 예수님의 눈으로 세상을 바라보게 하시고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을 향하여 희망차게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는 역사가 주의 백성들 가운데 충만하옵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